오늘은 마시멜로우를 이용한 구름 라떼를 만들어 볼 거예요. 소리 질러!
예!
예.
이건, 그리고 이건 여덟 살 정도 형아예요. 이렇게.
구름 라떼는 구름이니까 구름에는 마시멜로우가 들어갑니다.
음, 많이 가져가요.
많이 가져가고 싶어요?
많이 넣어야 많이.
하나 먹어도 돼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여섯 살 종이 접는 동생 안 오나요?
이렇게. 뭐예요?
여섯 살 종이 접는 동생도 오세요. 자, 우리 컵 하나씩 들으세요. 컵 하나씩 들고, 어, 어, 그건 안 돼요.
오예.
그건 엄마 거 깨져요. 여기로 오세요, 형아는. 우리 뭐 할 거냐면 이거를 뜯어서 구름처럼 여기다 붙일 거예요.
네?
벽에다가.
왜요?
이거 뭐라고 했어, 엄마가? 물을 너무 많이 하면 안 붙어요.
난 그런 거 싫은데.
이거 뭐라고 했어? 입에 넣었어요? 그런 거 싫어서? 그냥 안 붙여도 돼요. 물 안 묻혀도 작게 해야 돼요. 구름이. 구름이 되려면.
진짜.
구름이 되려면 작게. 엄마처럼 벽에 붙여주세요.
엄마, 저 안 돼요. 이건 안 되겠다.
작게 해야 돼.
이거 안 돼요.
그거 여기다 넣으세요, 다시.
그냥 붙이면 되나?
야, 거기다 넣으면 어떡해. 여기다가. 이거 봐, 주하나 이렇게 됐잖아.
어, 진짜요?
이렇게 작게. 그렇지. 더 작게 해도 좋아요. 옆에서 보면은 구름 같나요? 하늘에 구름 뜬 것 같이 보여요? 아유,
구름인데.
도움이 필요한 친구는 말해보세요. 엄마 도와줄게요.
그게 아니라 여기 뭐가 구름이에요? 전 또 맨 위에 마시멜로를 올리는 건 줄 알았어요.
아, 옆에서 보면 이거 물칠했더니 안 되겠다. 물칠한 건 먹어버려야 돼요. 헉, 깨져요.
어, 진짜요?
그릇이. 어쩔 수 없어요. 음. 조심해주세요. 망친 건 어디에다 넣으면 된다고요? 이. 먹으면 됩니다. 응, 한. 벽에다 붙여주세요. 그렇지. 벽에다 붙이면 구름이 돼요. 벽에다, 벽에다. 그렇지.
구름 라떼.
헐.
어, 잘하고 있네요. 엄마 좀 도와줘도 될까요?
네. 오, 엄마. 전 시리얼바 만들게요.
같이 해요. 이리 오세요.
난 시리얼바도 만들 거란 말이에요.
이거 하고 가세요.
응, 시리얼바.
이리 오세요. 엄마한테 젓가락 하나만 갖다 줄 수 있을까요?
아, 시리얼바 만드는 데도 젓가락이 필요합니다.
짜자잔. 주한이 이제 다 넣은 거예요?
네.
자, 과연 구름 라떼가 될 수 있을까? 짜자잔.
되는데요? 어, 진짜다.
옆에서 보니까 어때요?
그리고
<gasps> 너무 예쁘다.
어, 저도 좀 해볼래요.
자, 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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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주세요.
아니, 아니, 저는 제가 높이도
잠깐 기다려주세요. 아주 조금, 아주 조금,
이만큼.
음, 그만큼 하고 우유를 넣어서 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 하니도 해보세요.
와! 내가 더 연해. 연한데 잘 많이 안 나와. 오, 그게 하나.
자, 그다음 우유.
젓가락.
흘리, 흘리지 않게. 어우, 흘렸어요. 흘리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아기들은. 자, 잠깐만. 젓가락으로 비벼 비벼.
음. 우유에다가 마시멜로가 쫀득쫀득. 너무 맛있어요.
구름 라떼 완성.
전 구름이 없는데요? 전 구름이 파래졌는데요.
자, 이제 진정한 라떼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우리 아기들은 이거 만들고 이제 놀고 있습니다. 자, 준비물은 커피, 에스프레소 여기 해놨고요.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이게 큐라소 블루, 블루 큐라소랑 우유, 그리고 얼음, 얼음, 얼음이 항상 얼음돼요? 어떠죠? 그래도 들어갈 얼음은 있으니까 괜찮습니다. 자, 한번 넣어볼게요. 먼저 블루 큐라소를 슝 정도 넣어줄게요. 그리고 우유를 슝 넣어줄게요. 그리고 얼음은 얼음이 안 들어가요. 얼음이, 얼음이 뭐니? 얼음이 망했어요? 이거 누구 거냐면 아빠 거예요. 아무도 모르게. 아빠 거는 손맛 가득. 손이 깨끗합니다, 제가. 과연 그럴까요? 오히려 얼음이 굉장히, 어, 굉장히, 어, 신비로워 보이는 것 같아요. 얼음이 그렇지 않나요? 아, 그렇군요. <laughs> 야!
됐습니다. 오, 맨 위에다가 에스프레소를 넣어줘요. 오, 블루 큐라소가 안 보이는 관계로 블루 큐라소는 시럽 맛이 나더라고요. 조금 더 음, 끝에 좀 더 넣어주면 밑에 깔려요. 그리고 이 부분은 아무 일도 없었다 이 느낌으로 이렇게 닦아줍니다. 짠! 한번 섞어볼까요? 응? <laughs> 이게 무슨 색깔이? 좀비 색깔인데? 좀비 라떼. 보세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티라 티라. 삼 차 시도입니다. 구름 라떼, 이거 좀비 라떼. 이번엔 진짜로 라떼 만들어 볼게요.
여덟 시 중전이 형도 있, 형아도 있어요.
음, 형아도 있어요. 여기다 얼음을 가득 채워줄래요?
알겠어요.
얼음을 가득, 가득.
트리플 얼음. 안녕하세요.
우리 애기들 다 왔어요. 이거 다 넣어주세요. 아니, 입으로 가는 거 아닙니다. 감기 걸리신 분들. 안 됩니다.
감기 다 났습니다.
감기 안 났어요, 여러분. 자, 이번엔 여기다가
남은 얼음
짜잔! 우유를 넣어주고 이 위에, 아 뜨거워.
완전 딱 좀비 같다.
<gasps> 너무 예쁘죠?
네!
음, 성공. 성공입니다. 이건 아빠를 위한 진짜 음, 라떼예요. 그죠? 사진을 어떻게 찍어야 예쁠까? 얘만 딱 나오게 찍으면 좋겠는데, 그쵸? 이야, 제가 원하던 그런 색깔이네요. 이제 한번 섞어볼까요? 이제 한번 섞어볼게요.
어, 맛있어. 덕분에 얼음을 실컷 먹을 수가 있게 되었어.
짠! 이건 엄마 거, 이건 아빠 거, 우리 아기들 구름 라떼. <laughs> 여러분들도 블루 큐라소 하나 하시고 <laughs> 구름 라떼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맞아요. 맛있게 만들어봐요.
안녕!
안녕!